죽길 바래. 뭐야? 천하제일 영도대회 결승?
자, 영상대회 결승전 시상에는 케인티비 최초 올해의 영도상 수상자인 포발진의 폭지석 케인님이 함께해 주시겠습니다.
뭐야 이거? 뭐야? 이거 만 뭐야? <laughs> 이거 만든 인간 뭐 또 만들었어? 응? 응. <laughs>
자, 됐습니다. 이제 결과 까봅니다. 과연
뭐 여기에 대해서 뭐 만들었니? 어? 뭐야?
결과 깝니다.
문기호 캐릭터가 같이 있네?
야! <laughs> 아이고, 야, 문기호 축하해.
<laughs> 뭐야 이거?
어?
<laughs> 아 뭐야?
축하 축하.
아, 이 인간 이거 만든 인간이었어?
자, 물론 다 너무 쟁쟁했어. 자, 너무너무 쟁쟁했습니다.
아, 이 인간이 그 인간이었어? 아, 아 뭐야, 이거 만든 사람이 이거 만든 사람이었어? 난 지하실만 알았지.
조용!
응.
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흥미를 가지고 성원해주신 케인님과 시청자분들께 감사합니다.
음. 아, 기억 안 해. 아, 아, 나 몰랐네. 이거 그건 몰라. 나는 지하실 만든 사람이 이거 만든 건지 알았는데 그 옛날 그 오도방구 만든 인간이 만든 인간이었구나.
마지막으로 케인님께 저 기억 기억 이 캄캄하시죠?
이거 만든 인간이. 기억은 뭔 기억이야. 기억하지 않아. 아, 시청자 뭐 대회 끝나고 그냥 어?
캄캄하시죠? 왔다리 갔다리 하시죠?
어. 대충 갖다 줬으면 됐지 뭘 기억해. <laughs> 이게 뭐여 이게? 어? 어. 아, 이거 만든 인간이었구나.
부산 카페 앞에서 호객행위?
같은 인간이었구나.
어? 그 옛날 그거 알지 그거 그 저기 어디야 동대문 아 저기 어디 어디 식당가에서 옛날 그거 어 차 이렇게 지나간데 맞고.
이미 뭐 어, 내정돼 있었네 그럼.